부동산 증여 시 취득세 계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부동산을 증여받을 때 취득세는 시가 인정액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. 평가기간 동안 시가 인정액이 둘 이상 존재할 경우에는 취득일 전후 가장 가까운 날의 가액을 적용하며 두 개 이상이라면 평균액을 사용합니다. 일반적으로 시가 인정액은 시가표준액보다 높기 때문에 수증자의 취득세 부담도 커지게 됩니다. 다만 예외적으로 주택 공시가격이 1억 원 이하이거나 시가인정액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시가표준액을 기준으로 취득세가 산정이 됩니다. 증여로 인한 취득세율은 기본적으로 3.5%가 적용이 됩니다. 하지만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위치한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의 주택을 증여할 경우에는 중과세율인 12%가 적용됩니다. 반면 증여자가 1세대 1주택이라면 조정 대상 지역 여부나 공시가격과 관계없이 기본세율인 3.5%를 적용받습니다. 부동산 증여 시 절세를 위해 많이 활용되는 방법 중 하나가 부담부증여입니다. 부담부증여란 증여자의 임대보증금이나 대출금을 수증자가 승계하는 조건으로 증여하는 방식입니다. 이 방법을 활용하면 일반 증여보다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. 부담부증여를 계획하고 있다면 취득세와 관련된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고 절세 방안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